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, 쿨병을 퇴치하고 매너있는 사회 구성원이 되는 방법. 쿨함을 가장한 직설적 표현이 타인에게 상처가 될 수 있음을 인지할 것. 여과 없이 하고 싶은 말 다 해놓고 이해받으려 하지 말 것. 선 넘는 질문은 아닌지 말하기 전에 먼저 생각해 볼 것. 어, 오늘은 여기까지네요. 음, 일단 대화를 한번 읽어볼게요. 첫 번째, 쿨함을 가장한 직설적 표현이 타인에게 상처가 될 수 있음을 인지할 것. 음, 그래서 부장이 다 다시 하라는 거야. 글쎄, 객관적으로는 그건 부장 말이 맞네. 그렇게 제대로 했어야지. 나니까 이렇게 솔직하게 말해주는 거다. 음, 좀 마지막, 음, 직설적 표현이 타인에게 상처가 될 수 있음을 인지하는 것. 음, 그래요. 이럴 경우에는 좀 동감을 해주는 게 맞겠죠? 어, 그래. 힘들었겠다. 뭐 이런 식으로. 이제 그런 걸 얘기하는 거겠죠? 음. 뭐, 객관적으로 그건 부장 말이 맞네. 그러게 제대로 했어야지. 좀 이 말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도 되지만 말투 자체가, 어감 자체가 살짝 좀 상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듣는 이의 입장에 따라서. 음. 어, 나는 뭐, 힘, 뭐, 처음에 공감을 해주고, 어, 그래. 하, 어떻게 부장님이 그럴 수 있을까? 뭐, 아니면, 아, 힘들었겠다. 뭐, 이런 식으로 얘기한 다음에, 어, 근데 나 같았으면은, 나는 근데 부장님도 이해가 되는 것 같아. 뭐, 이런 식으로. 또 그렇게, 그런 일이 있으니까 또 그렇게 얘기하신 거 아닐까? 만약에 근데 막 부장님 뭐, 쓴소리, 너무 큰 소리를 질렀다거나 뭐, 안 좋은 소리를 심하게 했다거나 그러면 또 그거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겠지만 저는 좀 조심하게 접근하는 게 좋지 않나 싶네요. 자, 두 번째, 여과 없이 하고 싶은 말 다 해놓고 이해받으려 하지 말 것.
어, 내가 돌려서 말을 못하는 성격이잖아. 자네가 이해하지? 음, 못할 말, 무례한 말, 심한 말. 음, 상대방이 그러네요. 네, 이게 좀 필요하실 것 같아서. 그리고, 그리고 이제 여과기를 들고 오셨어요. 어, 그쵸. 이제 돌려서 말을 못한다 하면서 상대방의 상처를, 상처가 되는 말을 되게 아무렇지 않게 하는 사람들도 은근히 있어요. 그게 마치 이게 내 성격인 걸 뭐. 그러니까 배려, 상대방의 기분을 고려하지 않고, 음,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. 음? 나 원래 이런 사람이야. 너가 맞춰. 약간 이런 느낌? 음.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되면 안 된다는 거죠. 그리고 삼 번, 선 넘는 질문은 아닌지 말하기 전에 먼저 생각해 볼 것. 어, 여기서는 이제 애는 몇 살이에요? 어, 저 결혼도 안 했는데. 그러니까 그런 이제 단정을 짓는 거죠. 이 사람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럴 거다. 음. 그러니까 먼저 물어볼 것이 뭐 결혼, 뭐 결혼은 하셨어요? 라고 물어보는 게 가장 이 상태, 이 상황에서는 먼저이지 않을까요? 결혼을 하셨어요? 뭐, 음, 아, 뭐 안 했다 그러면 아, 여친은 있으시고요. 뭐 이런 식으로나. 음, 뭐 결혼했다 그러면 어, 아이는 있으세요? 뭐 이런 식으로 음, 자연스럽게 넘어가면 될 것 같은데, 다짜고짜 음, 애는 몇 살이에요? 당연히 애가 있겠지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. 그렇습니다. 음, 그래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음, 저는 직설적으로 얘기하진 않지만 좀 이 번 여과 없이 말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음. 뭐 이런 식으로 막 되게 그런 건 아니지만 저도 약간 남의, 남의 시선 같은 걸 신경 안 쓰기 때문에 저도 약간 하고 싶은 말 이게 문제가 될 거라는 생각을 좀 안 할 때가 있어가지고 좀 그런 건 고쳐야 되겠네요. 저도. 어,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이만.